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용경빈입니다. 최근 지진이나 화재, 크레인 붕괴 같은 많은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면서 안전사고 대비에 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상남도 교육청에서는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이천십칠 안전역량 강화 및 안전교육 활동 발표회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 행사에서 경상남도 교육청은 이천십칠 년에 추진한 안전정책과 안전사고 예방 활동 사례를 발표해 공유함으로써 전 학교의 안전문화 확산 분위기 조성을 위해 노력했다고 하는군요.
그동안 우리 교육청에서는 교육 본질에 집중하기 위해 안전교육을 강화해 왔으며 라이브 안전 알지가 행정안전부 안전문화 대상으로 선정되어 안전정책의 전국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예, 한 해 동안 추진한 안전정책과 안전사고 예방 사례가 우리 경남의 전 학교에 확산되도록 유도하기 위하여 안전교육 활동 발표회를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천십칠 년 학교 안전계획 운영 결과, 이천십팔 년 안전교육 정책 방향 안내, 안전교육의 실제 예술과 연계한 안전 콘텐츠 개발 내용 등을 안전교육 컨설팅 지원단 활동 보고, 안전교육 강사요원 활동 보고로 이루어졌으며, 이날 안전교육 활동 발표회로, 어, 참석자 모두가 안전교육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안전교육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안전에 대한 학교 구성원의 역량 강화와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 현장의 안전은 여전히 무겁고 딱딱하게만 다가서서 우리 교육, 경상남도 교육청에서는 어떻게 하면 안전이 생활에, 생활 속에 다가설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라이브 안전알지 브랜드를 제정하여 안전문화를 확산하고자 하였습니다. 어, 실천 내용을 말씀드리면 삶으로서의 안전한 문화, 통합체제 구축으로 골든타임 확보, 다양성으로 대응 능력 키우기, 체험 중심 교육으로의 안전교육 내실화를 기본으로 하여 각종 안전정책을 수립하였고, 수립 추진하였고, 이에 행정안전부 안전문화 우수 확산 사례 발표대회에서 대상을 받아 대통령 표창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이 개최한 안전 역량 강화 및 안전교육활동 발표회에서는 그동안 실시한 학교 안전계획 평가 그리고 컨설팅 결과와 함께 발전적인 개선 방안을 제시하는 등 학교 안전사고 예방에 도움이 되는 내용도 중점적으로 다뤘는데요. 또한 이천십팔 년 학교 안전계획 수립과 안전교육 정책 방향도 함께 안내했습니다.
안전한 사회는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학생들이 일상생활에서 맞닥뜨릴 수 있는 위기나 각종 안전사고에서 대처 능력 향상을 위하여 음, 그 안전교육 칠 대 표준안을 설정, 학생들은 매년 오십일 차시 이상의 수업, 그리고 교직원은 열다섯 십오 시간 이상의 연수를 받습니다. 어, 이런 안전교육이 내실화 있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사학습 자료 개발, 체험시설 확충, 내진 보강, 석면 교체 등 각종 안전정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학교 안전교육도 이런 각종 안전정책과 연계하여 어, 학생들이 안전이 습관화될 수 있도록 내실화 있게 교육이 이루어져 학생, 학부모, 교직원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학교 안전계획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 학교 안팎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수립하는 학교 차원의 종합안전계획입니다. 학교 안전사고 예방계획은 기본계획과 지역계획, 그리고 학교 안전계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먼저 교육부 장관은 삼 년마다 학교 안전사고 예방에 관한 기본계획을 전년도 시월 삼십일일까지 수립해야 합니다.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은 학교 안팎의 안전사고 예방 정책의 기본 방향 및 목표, 학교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학교 안팎의 교육활동 운영의 기본 지침에 관한 사항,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재난대비 훈련 등 학교 안전교육에 관한 사항, 학교시설 안전점검관리 및 안전조치에 관한 사항, 학교 안전문화 확산에 관한 사항, 그 밖에 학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필요한 사항 등입니다. 그리고 교육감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에 관한 지역 계획을 시행 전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매년 수립해야 하는데요. 주요 내용은 기본계획에 대한 세부 집행계획, 학교 계획 및 그 추진 실적의 평가 결과에 대한 조치 계획, 그리고 교육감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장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에 관한 학교 안전계획을 시행연도 이월 말일까지 매년 수립해야 하는데요. 주요 내용은 기본계획 및 지역계획에 대한 세부 집행계획, 학교 계획 및 그 추진 실적의 평가에 대한 조치계획, 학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학교 안전계획안은 학교운영위원회 심의사항으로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육 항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학교운영위원회의 학교계획 심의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의 전에 학교장은 기본계획과 지역계획을 바탕으로 학교의 교육과정 또는 학교장이 정하는 교육계획을 참고해서 학교 안전계획안을 작성하여 학교운영위원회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학교운영위원회는 학교 안전계획의 적절성 여부를 심의하게 됩니다. 주요 심의사항으로는 기본계획 및 지역계획에 대한 세부 집행계획 포함 여부, 학교 안전계획 및 그 추진 실적의 평가 결과에 대한 조치계획 수립 여부, 그리고 그 밖에 학교 안전사고 예방과 관련하여 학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학교운영위원회의 심의는 어떠한 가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바람직하게 학교 안전계획이 작성됐는지 확인하는 게 주된 목적이죠. 심의가 끝나면 학교 안전계획이 최종 확정되면서 학교장은 해당 연도의 학교 안전계획 및 지난해의 학교 안전계획에 대한 추진 실적을 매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교육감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또 학교운영위원회는 심의한 학교 안전계획이 충실히 실행되어 학교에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하죠.
학교마다 고유 환경이 다 다릅니다. 지진 대피소로 지정되어 있다든지 산 중턱에 위치한 학교, 도심지, 뭐 시골에 위치한 학교 등 그런 학교의 고유 환경이 반영이 잘 되어 있는지를 먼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소방서 등 유관기관, 전문기관의 의견 반영 여부, 학교 안전 기본 방향 반영, 학생들이 일상생활에 접할 수 있는 안전사고나 긴급재난 상황에서 위기 대응력 향상을 위한 실제적 체험 위주 수업이 가능하도록 계획이 수립되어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춘추좌씨전을 보면 사마위 강은 자신이 모시는 도공에게 항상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라가 편안할 때일수록 위기가 닥쳐올 것을 대비해야 합니다. 위기가 닥칠 것을 대비해 항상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미리 준비를 하고 있으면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마위 강의 이 말을 깊이 새겨들은 도강은 마침내 천하 통일을 이뤘죠. 이 일화에서 나온 사자성어가 바로 학교 안전계획을 심사할 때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할 말, 유비무환입니다. 유비무환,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